지난해 이월 부산에서 첫 확진자가 나온 이후 부산시청 공무원이 확진되는 등 새해 부산 방역 컨트롤타워까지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김윤정 기자입니다.
부산 방역 컨트롤 타워인 부산시청 소속 공무원이 십오일 처음으로 확진된 이후 시청 소속 공무원 추가 확진자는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확진된 공무원은 아내로부터 감염돼 가족 세 명이 모두 확진된 상황이었습니다. 확진자가 근무했던 시청 삼 층 사무실은 폐쇄 조치했고 같은 사무실에 근무한 직원 열 명 등 관련 접촉자 열아홉 명에 대한 검사 결과 전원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 이중 직원 열 명과 업무차 방문자 여섯 명은 자가격리 중이며 그 외 방문자 세 명은 능동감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만약을 대비해 시청 삼 층 내 구내식당과 은행 등 삼 층 입주기관과 시설 근무자도 진단검사를 받는 중입니다. 부산시는 자가격리 중인 업무는 나머지 직원이 대체해 업무 공백은 없다고 전했지만 자칫 부산 방역 컨트롤 타워의 확산세가 이어지지 않을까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부산시 방역당국은 지난 일주일간 발생한 일일 평균 확진자 수 증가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삼십일일 이십사 시까지 이 주간 연장했습니다. 감염 추이를 살펴 일주일 후에 단계 완화를 검토한다는 방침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